안녕하십니까. 금토일 경마TV의 김태현입니다. 이번 경주는 3월 23일 1군 경주입니다. 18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항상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됐던 마필인데 이번에 이제 걸음의 훈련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그 마필은 5번, 6번, 6번째, 6번째 있는 노던타임입니다. 노던타임인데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1번 마이티뉴가 이제 훈련이 좋습니다. 입상 한 자리는 마이티뉴가 한 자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노던타임이 걸음의 변화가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우리가 직전에 입상하면서 아주 고배당을 터뜨렸던 마필인데 이번에도 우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편성도 그렇게 강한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주의하셔야 되는데 노던타임이 뭐 항상 뭐 5착 4착 하다가 요번에 훈련이 제대로 훈련이 좋아졌기 때문에 6번 노던타임 해볼 만한 편성입니다. 그리고 10번 히든삭스가 이제 훈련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 2300m에서 4착을 했는데 무빙도 잘했고 마지막 끝걸음도 힘을 썼는데 불구하고 끝걸음이 무너지는 끝걸음이 아니기 때문에 히든삭스도 주의하셔야 될 복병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노던타임이 걸음의 변화가 가장 좋습니다. 일단 1번 마이티뉴가 인기를 가장 많이 모을 텐데 일단 훈련이 상당히 좋고요. 여기서 이제 노던타임이 이제 훈련이 좋은데 한번 검빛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노던타임입니다. 노던타임. 뭐 자세라든가 뭐 그런 건 뭐 이상 없습니다. 항상 훈련만 좋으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 이 노던타임입니다. 편성 자체도 그렇게 강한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해볼 만한 편성입니다. 조재려 기수입니다. 또 조재려 기수 요즘에 너무 잘 타고 있습니다. 상당히 스피드가 잘 나오죠. 상당히 잘 나옵니다. 요번에 제대로 걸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살살 뛸 때도 컨디션이 좋죠. 여기 살살 뛸 때도 컨디션이 걸음이 좋습니다. 자세라든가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지난번 한번 영상 한번 보실까요?
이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도 걸음이 상당히 좋죠. 컨디션이 완전 살아난 모습입니다. 이번 일요일 영상입니다. 지난번 직전 영상은 월요일 영상이고요. 걸음이 상당히 좋죠. 지난주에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지난주도 훈련은 나쁘지 않았는데 걸음은 2번이 더 좋습니다. 그죠? 2번이 더 매끄럽죠. 2번은 좀 따그닥따그닥거리는 느낌이 있죠. 이번에가 더 좋습니다. 확실하게 훈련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게 맨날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됐던 마필인데 요번에 제대로 걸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 상대 마필로는 마이티노가 일단 훈련이 좋습니다. 마이티노 또 훈련이 상당히 좋습니다. 외곽에 있는 게 마이티노입니다. 마이티노. 참 좋은 친구. 여기 이제 대상 경주 나가는 마필인데 거의 밀리지 않지 않습니까? 퍼지지 않지 않습니까? 잘 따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마이티노가 훈련이 좋고, 이건 이제 일요일 영상입니다. 일요일 영상. 일요일에도 걸음이 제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마이티노도 훈련이 좋죠. 노던 타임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마이티노도 상당히 좋습니다. 훈련도 아주 강하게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이티노가 상대 마필로는 유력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우리도 직전에 입상했는데 이번에도 또 좋습니다. 우리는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히든 삭스가 상당히 좋아졌는데 마이티굿은 요번에 이제 승군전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불안한데 그래도 마이티굿이 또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다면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에서는 노던타임이 입상 한 자리는 할 수 있는 훈련을 소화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상대 마필은 1번 저기 마이티노하고 히든 삭스, 우리 요 정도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마이티굿이 문세영 수가 기승하면 이것도 뭐 2, 3착 정도는 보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 3월 23일 1800m 1군 경주는 노던타임이 훈련이 가장 좋습니다. 노던타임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